퇴직 후 전원생활을 꿈꾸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 역시 그랬습니다. 평생을 대기업에서 일하며 모은 재산으로 경기도 외곽의 아름다운 전원주택을 지었습니다. 이제는 자연과 함께하며 여유롭게 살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지금 다시 서울의 작은 월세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치매에 걸린 아내를 돌보면서 매일같이 후회하며 살고 있습니다. 전원생활이 꿈이라고요? 제 얘기를 들으면 아마도 생각이 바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퇴직 후 전원생활을 꿈꾸는 모든 분들에게 드리는 경고입니다. 저는 육십오 세, 지난 사십 년을 대기업에서 보낸 사람입니다. 퇴직 전까지 저는 누구보다 바쁘게 살았습니다. 매일 아침 정장을 입고 출근해 밤늦게까지 보고서를 읽고 회의를 하고 결재를 했습니다. 회사에서는 누구보다 잘 나가던 사람이었고 중요 직책을 도맡아 하곤 했습니다. 그렇게 제 삶은 언제나 순탄할 줄로만 알았습니다. 직원들은 제 눈치를 보며 보고서를 올렸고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을 때마다 긴장의 연속이었지만 뿌듯할 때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고 퇴직을 하고 나니 좀 편안하게 이제는 제 인생을 살고 싶었습니다. 서울 강남의 아파트를 팔면 경기도 외곽에서는 훨씬 넓고 좋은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었습니다. 아내도 처음에는 반대했습니다.
너무 외진 곳 아니야? 병원도 멀고 친구들도 없는데.
그러나 저는 아내를 설득했습니다. 우린 이제 도시에 있을 이유가 없어. 서울은 답답하고 공기도 나쁘고 돈만 많이 들잖아. 시골에 가면 훨씬 여유롭고 건강하게 살 수 있어. 조금씩 아내도 마음을 열었습니다. 텃밭을 가꾸며 사는 삶을 상상하더니 눈빛이 반짝였습니다. 그러나 자녀들은 반대했습니다.
아버지, 너무 멀잖아요. 서울에 있는 게 낫죠.
맞아요. 병원도 가깝고 우리도 자주 찾아뵐 수 있고요.
그러나 저는 단호했습니다. 이제 너희들 다 컸잖아. 각자 가정도 있고 바쁘게 사느라 우리 챙길 시간도 없을 텐데 굳이 서울에 있을 이유가 뭐가 있냐. 그렇게 전원 생활이 마지막 꿈이라고 얘기하니 아들, 딸은 결국 더 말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전원 생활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서울에 가지고 있던 집을 팔고 그 돈으로 경기도 외곽에 괜찮은 넓은 땅을 사고 주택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항상 아파트에서만 살다 보니 넓은 마당이 저희 가장 큰 로망이기도 했습니다. 아내와 텃밭도 가꾸고 멋있고 아름다운 나무들과 꽃들을 심고 마당을 꾸밀 생각을 하니 참 오랜만에 가슴이 설레어왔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서울을 떠나 그토록 바랬던 전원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이사한 첫날, 저는 집 앞에서 커피 한 잔을 들고 마당을 거닐었습니다. 공기가 얼마나 상쾌한지 그동안 회사 건물 속에서만 살다가 처음으로 진짜 숨을 쉬는 기분이었습니다. 새들이 지저귀고 이슬이 맺힌 풀잎이 반짝이는 광경을 보며 아, 이제야 제대로 사는구나 싶었습니다. 이사 오기 전까지도 걱정하던 아내가 활짝 웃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여기서 건강하게 노년을 맞이하며 정말 행복하게 살아, 여보.
아내와 저는 작은 텃밭을 가꾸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고추와 토마토를 심고 상추를 따면서 조금씩 익숙해졌습니다. 아침마다 직접 기른 채소를 따서 밥상에 올릴 때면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렇게 신선한 걸 먹으니 몸이 건강해지는 기분이야. 서울에서는 슈퍼에서 사온 채소를 그냥 먹었지만 이곳에서는 땀 흘려 가꾼 채소를 직접 수확하는 기쁨이 있었습니다. 서울에서는 옆집 사람 얼굴도 몰랐습니다. 그러나 이곳에서는 마을 사람들이 다 서로 알고 지냈습니다. 마을 회관에서 열린 모임에 나가면 다들 따뜻하게 맞아주었고 어르신들은 직접 기른 감자나 옥수수를 한 보따리씩 가져다 주시기도 했습니다. 이런 게 진짜 삶이지. 그렇게 우리는 동네에 조금씩 녹아들어 갔습니다. 서울에서는 밤에도 자동차 소리와 가로등 불빛이 가득했지만 이곳에서는 별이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아내와 저는 마당에 앉아 별을 보며 술 한 잔 기울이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행복한 전원생활이 시작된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이 행복이 오래가지는 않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이었습니다. 거실에서 티비를 보는데 아내가 부엌에서 저를 부르더군요.
여보, 오늘 저녁 뭐 먹을 거야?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야? 우리 방금 저녁 먹었잖아.
먹었다고? 아, 내 정신 좀 봐. 그랬네, 먹었네. 여보, 오늘이 몇 월 며칠이지?
처음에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러려니 했습니다. 그러나 점점 이상한 일들이 자주 늘어났습니다. 아내는 한 시간 전에 먹은 밥을 기억하지 못했고 심지어 냉장고에 넣어둔 반찬을 어디에 뒀는지 몰라 몇 번이나 같은 재료를 사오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아내가 휴대폰을 찾지 못하겠다고 했습니다. 집안 곳곳을 샅샅이 뒤졌지만 휴대폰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냉장고 안에서 휴대폰이 나왔습니다. 그 순간 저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여보, 왜 휴대폰이 여기 있어? 아내는 어리둥절한 얼굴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내가? 내가 저기다 넣었어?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아내가 이상해지고 있다는 것을. 어느 날 아내가 장을 보러 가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두 시간이 지나도 세 시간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전화를 걸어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전화가 울렸습니다.
여보, 나 길을 못 찾겠어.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차를 몰고 나가서 아내를 찾았습니다. 마트 근처에서 멍한 얼굴로 서 있는 아내를 발견했습니다.
우리 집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더라.
그날 밤 저는 아들과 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엄마가 요즘 자꾸 깜빡하고 길도 잃어버리더라. 아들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혹시 모르니 치매 검사 한번 받아보세요.
딸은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가 그럴 리 없는데 그냥 피곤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러나 불행히도 제 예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저는 아내를 데리고 서울의 대학병원에 갔습니다. 엠알아이 촬영과 여러 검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의사의 말.
치매 중기입니다. 이 경우 꾸준히 병원에 오셔서 약도 드시고 재활치료도 받으셔야 합니다. 절대로 그냥 두시면 안 됩니다.
순간 모든 것이 무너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이제 행복하게 살겠다 싶었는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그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러나 아내가 치매에 걸린 후 천국 같던 이 집의 모든 것이 불편해졌습니다. 서울에서는 집에서 삼십 분만 가면 대학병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곳에서는 병원까지 왕복 세 시간이 걸렸습니다. 한 달에 한 번 병원을 가는 것조차 힘든 일이 되었고 응급 상황이 생길 때마다 저는 발을 동동 굴러야 했습니다. 가장 가까운 마트는 차를 타고 이십 분을 가야 했습니다. 아내가 치매 증상이 심해지면서 혼자 장을 보러 가는 것도 부담스러웠고 서울에서는 익숙했던 배달 서비스도 이곳에서는 잘 되지 않았습니다. 아내가 아프면서 텃밭과 마당을 관리하는 것이 힘들어졌습니다. 잡초는 끝없이 자라고 벌레가 꼬이고 아내가 돌보던 꽃밭도 점점 시들어갔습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관리하는 것이 버거웠습니다. 밤이 되면 거리는 깜깜했습니다. 가로등조차 없어서 플래시를 켜고 걸어야 했습니다. 아내가 가끔 밤에 문을 열고 나가려고 할 때마다 저는 심장이 철렁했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이곳은 나와 아내가 살기에 너무 불편한 곳이었다는 것을. 이때까지 벌었던 돈을 모두 투자하여 전원주택을 짓고 기뻤지만 이렇게 치매가 걸리고 몸이 아플 때면 생활하기가 너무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집을 팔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기다려도 집이 팔리지 않았습니다. 서울에서는 내놓으면 바쁘게 부동산에서 연락이 오곤 했는데 이곳에서는 몇 달이 지나도 문의조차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서울의 작은 월세집을 구했습니다. 서울로 돌아왔지만 치매에 걸린 아내를 돌볼 사람은 저밖에 없었습니다. 자녀들은 각자의 가정을 챙기랴 일하랴 바빠서 엄마를 돌볼 시간이 없었습니다. 아들은 대기업에서 바쁘게 일하며 지방 출장이 잦았고 딸은 맞벌이를 하며 아이를 키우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아버지, 죄송해요. 혼자 힘드시죠? 저희도 바빠서 시간 한번 내기가 힘드네요.
주말에는 꼭 들를게요.
그래, 너희 한창 바쁠 시기인데 괜찮아. 이제 병원 가까이 이사 왔으니 훨씬 편한 것 같아. 우리 신경 쓰지 말거라. 저도 나이가 있는데 아이처럼 되어가는 아내를 돌보려니 힘이 부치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아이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았습니다. 할 수 있는 한 끝까지 아내를 잘 돌봐주고 싶었습니다. 노후는 스스로 챙겨야 한다고 늘 생각하며 살아왔거든요. 저는 지금 서울의 작은 월세집에서 아내를 돌보고 있습니다. 퇴직 전에는 나름 부촌의 좋은 아파트에 살았는데 이제는 작은 빌라 월세방에서 지내려니 가끔 내가 어쩌다 이렇게 됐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한순간의 꿈을 위해 전원주택을 지었지만 결국은 팔지도 갖지도 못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지금은 후회가 많이 됩니다. 길게 생각하지 못하고 집을 무작정 짓고 이사가면 안 된다는 것을 이제서야 알았습니다. 나이가 들어 좋은 공기와 한적한 곳도 좋지만 나이 들어 몸이 아프기 시작하면 도시만큼 살기 좋은 곳이 없다는 것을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이제 점점 저를 알아보지 못하는 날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퇴직 후 전원생활을 꿈꾸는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절대 섣불리 살던 도시를 떠나지 마십시오. 이 글이 누군가에게는 작은 경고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도 아내의 손을 잡고 다시 하루를 시작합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알림 설정과 구독을 해두시면 편하게 저희 채널을 찾을 수 있습니다.